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어 받침을 공부해요. 그럼 화면 볼까요?
어서 오세요. 장미꽃.
네. 아, 조나페 씨가 지금 뭐 사려고 해요?
장미꽃? 아, 꽃.
<laughs> 이렇게 발음해요. 꽃.
네, 밑에 있는 거 어려워요.
맞아요. 꽃. 밑에 있는 걸 받침이라고 해요. 꽃. 그래요. 받침이 어렵죠?
네. 이번 시간에는 한국에 나오는 니은, 기역과 같은 받침을 공부할 거예요.
한국어 단어 감은 그, 아, 음으로 나눌 수 있어요. 이때 그는 첫소리, 아는 가운데 소리, 음은 끝소리라고 해요. 끝소리를 적는 글자를 받침이라고 해요. 첫소리와 끝소리에는 자음이 오고 가운데 소리에는 모음이 와요.
밥. 한국어는 같은 자음이라도 첫 소리에 올 때와 끝소리에 올 때 소리가 다르게 나요. 제 입을 잘 보세요. 브. 비읍을 첫 소리로 발음할 때는 입술을 붙였다가 떼요. 입에서 공기가 나와요. 브. 비읍을 끝소리로 발음할 때는 입을 꼭 닫고 끝내세요. 공기가 밖으로 나가지 않아요. 읍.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읍.
읍,
읍.
읍.
잘하셨습니다. 자, 결혼 이민자 여러분도 다 같이 따라해 보세요. 브, 읍.
먼저 받침 기역부터 공부해요. 모음 앞뒤에 자음을 넣어서 비교해 볼까요? 가, 가 할 때는 입을 열어요. 그런데 악은 혀 뒤쪽에서 입천장 뒤쪽을 계속 막으세요. 악, 악.
여러분도 한번 해볼까요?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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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각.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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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각.
첫소리와 받침을 함께 발음해 봅시다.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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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여러분도 한번 해볼까요? 각,
가, 각, 가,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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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하고 악을 딱 소리를 멈춰보세요.
각,
악, 각, 각.
악, 각, 각.
잘하셨어요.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 각, 각.
받침 니은을 공부해 볼까요? 제 입을 잘 보세요. 나, 나 할 때는 입을 열어요. 그런데 안, 은 혀끝을 윗니 뒤쪽에 대고 안 움직여요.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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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입에서 공기가 나오지 않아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안,
안, 안, 안.
안, 안. 자, 첫 소리와 받침을 함께 발음해 봅시다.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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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난,
난, 난, 난, 난.
난, 난, 난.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난, 난.
받침 디귿을 공부해요. 이번에도 제 입을 잘 보세요. 다, 다 할 때는 입을 열어요. 그런데 앗은 혀끝을 윗니 뒤에 대고 움직이지 않아요. 입에서 공기가 안 나와요. 코에서도 공기가 나오지 않아요. 앗, 앗. 자, 여러분들 해볼까요? 앗, 앗, 여러분, 기합 소리 낼 때 앗 하죠?
앗, 앗.
앗. 공기가 나오지 않게 시작. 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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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의 씨 한번 해볼까요?
앗, 앗.
앗, 앗, 잘하셨어요.
앗, 앗.
이제 받침 리을을 공부해 볼까요? 라, 라 할 때는 입을 열어요. 혀끝으로 윗니 뒤쪽을 가볍게 한 번 두드리면서 연달아 모음을 발음해요. 그런데 R은 혀끝을 윗니 뒤에 대고 움직이지 않아요. 대신 혀 양옆을 열어서 바람을 내보세요. R, R, 이렇게 숨을 들이쉬면 혀 양옆이 시원해요. 혀의 양쪽이 열려 있어서 공기가 들어오는 거예요. 알, 알. 자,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알,
알, 알, 알.
알, 알. 잘하셨습니다. 혀끝을 윗니 뒤쪽에 대고 움직이지 마세요. 알, 알, 랄, 랄, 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랄,
랄, 랄, 랄, 랄, 랄.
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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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 잘하셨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랄, 랄.
받침 미음을 공부해 볼까요? 제 입을 잘 보세요. 마, 마 할 때는 입을 열어요. 그런데 암, 은 두 입술을 붙이고 움직이지 않아요. 암. 여러분도 한번 해볼까요?
안, 안.
암. 네, 잘하셨습니다. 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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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맘, 맘.
받침 비읍은 시작할 때 공부했어요. 우리 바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자, 앞,
앞, 앞, 앞.
앞, 앞. 잘하셨습니다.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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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이것도 참 쉽죠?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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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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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잘하셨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밥, 밥.
받침 이응을 공부해 볼까요? 이응은 받침에서만 소리가 있어요. 앙. 혀의 가장 안쪽 부분을 뒤쪽 입천장에 대고 움직이지 않아요. 그리고 콧소리를 내요. 앙, 앙. 자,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볼까요? 앙, 앙, 앙.
앙, 앙, 앙.
혀 뒷부분을 입천장에 대고 콧소리가 나오면 돼요. 앙, 앙.
앙, 앙.
아주 잘하셨습니다. 여러분도 따라해 보세요. 앙.
여러분, 이번엔 받침이 있는 단어를 연습해 볼까요? 자, 잘 따라해 보세요. 책, 눈, 곳, 달, 밤, 집, 공.
한국어의 끝소리는 7개의 소리만 나요. 시옷, 지읒, 치읒, 키읔, 티읒, 피읍, 히읗, 쌍기역, 쌍시옷은 받침에서 글자로는 쓰이지만 이때 원래의 자기 소리는 나지 않아요. 이 받침들은 윽, 읒, 읍 중 하나의 소리로 바꾸어서 말해요. 먼저 받침 키읔, 쌍기역이 다른 소리로 변하는 것을 살펴볼까요? 박, 부엌은 받침 글자는 다르지만 끝소리는 모두 윽과 같아요. 박, 부엌. 자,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박, 부엌, 박, 부엌.
박, 부엌, 박, 부엌.
잘하셨습니다. 박, 부엌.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박, 부엌.
옷, 있다, 낫, 꽃, 밭, 히읗, 은 받침 글자는 다 다르지만 끝소리는 모두 읒과 같아요. 옷, 옷. 여러분 한번 해볼까요? 옷, 옷.
옷, 옷,
자, 여러분께서 입고 계신 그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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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옷, 옷, 옷.
네, 있다, 있다, 있다 한번 해볼까요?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낫, 낫, 낫.
날, 낫, 낫.
꽃, 꽃, 꽃.
꽃, 꽃, 꽃.
밭, 밭, 밭.
밭, 밭, 밭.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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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읗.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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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읗.
네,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 옷, 있다, 낫, 꽃, 밭, 히읗.
앞. 이 말의 끝소리는 읍으로 소리 나요. 앞. 자, 한번 해볼까요? 앞, 앞, 앞.
앞, 앞, 앞.
잘하셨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볼까요? 앞.
여러분, 우리도 다른 소리로 바뀌는 받침을 좀 더 연습해 볼까요? 잘 따라해 보세요. 박, 키읔, 빛, 있다, 있다, 빛, 끝, 히읗.
지금까지 받침의 발음을 공부했어요. 천천히 같이 해봅시다.
자, 여러분 따라해 볼까요? 책, 책, 박, 박, 부엌, 부엌, 눈, 눈, 곳, 곳, 옷, 옷, 낫, 낫, 밭, 밭, 꽃, 꽃, 달, 달, 밤, 밤, 집, 집, 앞, 앞, 공, 공.
책, 책, 밥, 밥, 부엌, 부엌, 눈, 눈, 꽃, 꽃, 옷, 옷, 낫, 낫, 밭, 밭, 꽃, 꽃, 달, 달, 밤, 밤, 집, 집, 앞, 앞, 공, 공.
다음을 잘 듣고 받침 소리를 고르세요. 부엌, 낚시, 가족, 앞, 숲, 밥, 꽃, 옷, 솥, 낫. 잘하셨습니다. 다음도 같이 읽어볼까요? 꽃 사러 가요. 방 청소를 해요. 컵 좀 갖다 주세요. 노래를 함께 불러요. 기차역 근처에서 만나요.
어서 오세요. 장미꽃 주세요.
장미꽃 주세요.
이번 시간에는 한국어 받침 소리들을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연음을 공부할 거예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